안녕하세요. 메리트 옥션의 도현철입니다. 즐거운 시간들 보내고 계시죠? 저번에 올렸던 부동산 경매의 장점 4가지에 이어서 오늘은 부동산 경매 4가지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역시 소소한 단점은 제외하고요. 굵직한 점만 소개해 드려 볼 텐데요. 이제 경매 공부를 시작하려는 분들이거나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께 괜한 겁을 주려는 것은 아니고요. 경매를 통한 매수 과정에서 유의하시는 데 참고하시라는 차원의 말씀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부동산 경매의 단점 4가지. 첫 번째, 권리분석. 여러분, 이 권리분석이라 함은 경매 투자를 처음 입문하는 과정에서 결코 만만치 않은 장벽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초보자들에게 경매 투자를 공포스럽게 하는 대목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참고로 권리분석은 경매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 부동산을 매수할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능력이지만 권리분석을 잘 한다고 해서 부동산 투자로 반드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아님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경매 투자를 위해 권리분석은 기본일 뿐 부동산의 투자 가치 판단이나 시세 확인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단 이 시간에는 경매의 단점을 이야기하는 시간이므로 그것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권리분석이라 하면 단순하게 등기부상의 권리분석과 임대차 권리분석이 전부이지 않겠냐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권리분석이라 하면 부동산을 취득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권리나 금전적인 인수 부담 일체를 확인하는 것이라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경매 투자를 할 때 권리분석을 실패하게 되면 세입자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는 경우엔 매수금 외에 추가로 금전 부담이 생기게 되어 시세보다 비싸게 사는 결과를 낳기에 매수 잔금을 치를 수 없어 입찰 보증금을 몰수당하게 되죠. 참고로 작년 한 해만도 전국 법원에서 이렇게 입찰 보증금이 몰수된 금액만도 800억 원이나 된다고 하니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유치권이나 이전 점유자가 연체한 관리비 중 공용 부분에 관하여 소멸시효 전에 연체 관리비를 인수해야 한다거나 위반 건축물에 대한 이행강제금을 부담하거나 인수해야 할 지상권으로 소유권 행사가 어렵게 되거나 가처분 가등기로 인해 소유권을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대위변제나 경매 개시결정 후에 임차권 등기자로 인해 거대한 인수 금액이 발생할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보통은 방대한 법지식을 단시간에 배우기도 어렵고 실전에서 막상 배운 지식을 적용 및 접목하기도 자신이 없을 수밖에 없으니 유료 정보 사이트에서 제공한 권리 분석에 의존하기도 하는데요. 해당 정보 업체에서 법적 책임을 져주지 않으니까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너무 겁을 드렸나요? 이전 영상에서 누군가 매각물건 명세서만으로 충분히 단시간에 권리 분석을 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한 것에 대해 제가 반박 영상을 올린 바 있습니다만, 매각물건 명세서만 가지고 권리 분석을 하고 입찰했다가는 아주 뼈아픈 경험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강조드리며 이 권리 분석을 경매의 첫 번째 단점으로 소개합니다. 두 번째 경매의 단점, 명도 책임. 일반적으로 부동산 매매는 계약을 하고 잔금을 치르면 사기를 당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완전한 소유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경매는 잔금 납부 기일에 잔금을 납부하고도 아직 명도, 즉 점유자의 이주가 완료되지 않았다면 소유권의 권능인 사용수익 처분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또 점유자와 원만한 명도 협의가 어렵다면 강제 집행까지 준비해야 하는데요. 거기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매수금 외에 부담해야 하며 그것도 기한 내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을 때는 명도 소송까지 각오해야 하기에 피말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민사집행법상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제외하고는 인도명령 신청으로 명도가 비교적 용이해졌다 해도 그 과정이 결코 만만한 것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경매의 단점, 감정가의 현혹. 경매는 시세는 당연하고 급매 물건보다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부동산 경기가 좋은 시기에 감정한 감정가를 법원이 어련히 알아서 현 시세를 확인했겠어? 하는 아니란 생각으로 그 감정가를 현 시세로 오인하고 매수에 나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부동산 경기가 후퇴기나 본격적인 하락기에는 경매 사건의 감정가가 급매가보다 더 비쌀 수 있다는 점을 알고 면밀한 시세 조사를 통해 입찰가를 산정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매의 단점, 매수 절차상의 변수. 경매 절차에서는 일반 매매와 달리 대금 납부 시까지 적잖은 변수가 있는데요. 낙찰의 기쁨으로 지인들에게 자랑도 하고 성대한 파티도 열었는데요. 대금 납부 전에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여 경매가 취소되거나 경매 신청 채권자의 미배당이 예상되었을 때 무잉여 경매로 인한 취소, 이해관계인의 악의적인 항고로 수개월 동안 노심조사해야 하거나 점유자가 부동산과 내부 시설물을 악의적으로 손괴하거나 절도할 것에 대한 가능성을 예측하여 그에 대한 대비책을 해야 할 수도 있는 부담도 있는 등 무수한 함정과 싸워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외에도 사전에 적합한 대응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게 사실이니 경매를 통한 매수를 할 때 충분한 준비를 하셔야 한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부동산 경매의 단점 4가지를 크게 살펴봤는데요. 참고로 아이러니하게 경험이 많은 투자자일수록 이런 단점을 즐기듯 하며 오히려 더욱더 다른 경쟁자가 어려워할 만한 요인은 없는지 그런 사건들을 투자 대상으로 여긴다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